할 때 아, 이십사 초 violation을 계속 범했던 경우가 많죠.
예.
아, 이런 경우에 선수들이 슛 타임을 빨리 봤어야 되는데 팔 초 정도는 남기고 보통 저희가 공격을
예. 상대하고 있는 무궁화전자 김정수, 임진수, 한희석, 서영동, 유교식 선수의 이름이 올라왔고요. 아, 지난 경기와 비교했을 때의 박태호 선수는 벤치, 그리고 임지 선수가 오늘 선발로 먼저 플로어에 휠체어를 들여놓겠습니다.
네.
쿼터 출발합니다. 자, 화면 오른편에 고양홀트가 감색 유니폼, 그리고 왼편에 무궁화전자가 흰색 유니폼을 입고 출발합니다. 자, 리바운드를 일단 따내면서 한희석 선수가 공을 김정수 오른편. 자, 반대편으로 한희석의 오른손 부드럽습니다.
네, 홀트도 지금 득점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인사이드 깨끗.
수적인 우위를 네, 순간적으로 점했는데
음, 자, 뱅크 샷.
네.
공을 다시 잡아냈습니다. 유교식 왼쪽에서 직접 시도합니다. 들어갑니다.
아, 그런 움직임은 사 포인트보다 훨씬 좋아야 되겠죠.
그렇죠. 자, fadeaway 오기석 선수
네, 그래서 뭐 이런 작은 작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준 것 같습니다.
왼쪽 사십오 도 뱅크 shot 김시현 충돌 이후에
네, 홀, 네, 홀트 선수들도 손을 막, 네,
사십오 도 유교식이 한희석을 봤습니다. 한희석이 뱅크 shot 들어갑니다. 다시 방향 전환, 그리고 스핀 무브 이후에 자, 돌려가면 서영동, 서영동 다시 리드를 챙겨옵니다.
막아내야 되는데요.
오늘 경기 양팀 가운데 서영동의 첫 득점, 그리고 이렇게 십삼 대 십이로 무궁화전자가 한 점차 리드를 챙겨오면서 종료가 됐습니다. 일 쿼터 종료 십삼 대 십이, 이 쿼터 함께 출발합니다. 한희석, 자, 이번 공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골밑 위치 잡는 서영동, 서영동이 공을 잡습니다. 더블팀 수비 들어갑니다. 공격이 일단 활로를 더 뚫어보고자 하는 심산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왼쪽 구십 도. 예. 자, 김정수 오픈 찬스 어깨에서 한희석에게 찔러 넣었습니다. 한희석 들어갑니다. 김정수. 자, 역시 박태호의 스크린 받고 슛까지 갑니다.
네,
김정수 페인트 존, 김정수 받고 올립니다.
네, 순간적으로 네, 이 대 일이죠.
김시현 빠르게. 네, 왼쪽에 최유환이 잡고 들어갑니다. 성공. 오성훈 스크린. 반대편 오기석이 서 있고요. 김시현의 시도 들어갑니다. 스크린. 반대편에 김시현. 그리고 pick and roll 성공합니다. 고양 김시현이 내주면서 왼쪽 최유환의 위치, 강재준의 스크린 플레이 들어갑니다. 이 분 안쪽에 이 쿼터 유교식 올라갑니다. 그렇네요. 자, 한희성에게 한희석, 유교식,
이런 부분이 또한 무궁화의 김정수가
유교식 불발, 공격 리바운드. 다시 무궁화전자의 세 번째 득점 시도. 한희석 시간이 없습니다. 던지지 못하면서 양팀의 전반전 이렇게 이십칠 대 이십삼 넉 점 차로 벌어지며 종료가 됐습니다. 자, 순식간에 일곱 점 차였던 이 쿼터의 초반의 흐름이 이제 이렇게 이십칠 대 이십삼 이 쿼터 넉 점.
자, 깊게 찔러줍니다. 한이석, 한이석 들어갑니다. 자, 이십구 대 이십삼이고요. 또 한 번 무궁화전자 김정
한번 성공시켜주면은
분위기 다시 한번 탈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죠.
김시현, 깨 유교식 안쪽으로 바로 투입합니다. 서영동이 오랜만에 감독은 계속해서 목청껏 선수들에게 주문사항을 전달해주고 있고요. 자, 오른팔 쭉 뻗어서 유교식 곡선을 그리면서 자리 잡고요.
다시 한번
한이석 수비 걷어내고 뱅크샷.
것 같네요.
예, 자 서영동, 한이석 에서 이 초, 일 초, 최유환 던집니다.
네, 고양은 따라붙을 필요가 있고요.
자, 들어. 네.
어, 고양은 작전 타임 이후마다 계속 지속적으로 득점을 올려주거든요.
반대편으로 크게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없습니다. 뱅크샷! 삼 쿼터의 마무리 김시현이 뽑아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김시현이 멋진 버저비터. 네, 아주 멋진 슛이었습니다.
네. 자, 십육 득점. 그러니까 전반 이 쿼터에까지 팔 득점, 삼 쿼터에만 팔 득점, 십육 득점을 하는 김시현 선수의 마무리. 삼 쿼터, 양팀의 사 쿼터, 이제 십 분의 승부처로 함께 가시죠.
또한 반대로 오성훈을 빨리 내보내기 위해서 무궁화에서 오히려 오성훈에게 파울을 유도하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겠네요. 김시현. 자, 고양홀트 아직까지 다섯 점 차. 고양홀트는 지금 황정희가 나와 있고요. 자, 들어갔어요.
시간.
오 초. 김시현. 오기석이 스크린 받고 올립니다. 들어갑니다. 시간 여러분도 함께 지켜보시죠. 자, 유교식의 직접 플레이 열세가 되었습니다.
서브코치 무궁화에 아마 네.
너 들어갔습니다. 서영동 돌파, 그리고 한이석에게 득점.
네.
서영동과 한이석의 마무리였습니다.
높아요. 홀트에서는 빠른 슈팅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오기석 슬매시 내줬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됐습니다. 두 점. 삼 초, 방세훈 이 초. 그리고 이 시간을 제압해내면서 양팀 경기 오십일 대 사십구 무궁화전자 오늘 경기 정말 아슬아슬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실 한이석 선수가 이 경기를 시작할 때부터 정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를 정도로 많은 힘을 썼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팀의 공헌도를 많이 높였었거든요.